할머니 집엔 매일 아침 반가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방문을 활짝 열면 기분 좋게 들어오는 맑은 공기가 바로 그 손님인데요. 이 집에 오는 것이라면 그것이 자연이든 사람이든 늘 반기는 할머니라죠.
사람 사는 집이 사람이 자꾸 와야 되는데 문 닫아놓으면 되겠어요? 대문 닫아놓으면 못 써. 그 옛날에는 아침이면 반드시 대문 딱 먼저 열잖아요.
오래된 고택에서 자연과 어우러져 살려면 그만큼 부지런해야 한다는데요.
전쟁이죠. 아주 풀이 웬만해서 하지요. 이거 아주 뭐 열에 놔도 또 한 5일만 있으면 다 나가요. 근데 만약 풀이 없었더라면 못 살을까? <laughs> 우찌 보면 풀하고 나하고 보시라고 봐야 돼. <laughs> 만약 이거 없으면 방에가 가만히 앉아서 텔레비를 보고 앉았을 건데요.
풀을 뽑고 나면 마당을 쓰는 할머니. 마당도 곱게 빗어줘야 예쁘기 때문에 비지를 쉴 수 없다는데요. 쌀이비 자국이 마당 가득 채우면 생각지 못했던 손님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애들이 다 저한테 연락해요. 제 동장 소리쳐서 돌려달라고.
예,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세요. <laughs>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할머니의 집 대문. 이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데요. 덕분에 마을 탐방에 나섰던 학생들이 진귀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 들었나? 비가 왔으니까 들었나?
오. 우와. 역시 유경험자.
일일이 이렇게 물을 떠서 여기서 씻고 아주 얼마나 옛날에 고생한지 알아요, 아주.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요.
책상 앞에만 앉아있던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더 많은 할머니.
그리고 들어와요. 재미있는 거 하나 있어. <laughs> 이거 무엇인지 알아? 뭐게? 이것이?
저것이 뭐였습니까?
아는 사람이 100에 한 사람도 좀 드물게 없어.
모르지?
뭔지 모르겠어.
몰라야 할머니가 재밌어. 알아보면 재미없어.
모르겠어요.
전등?
난 전등 아닌가?
딱 보자마자 전등.
말리는 건가?
저렇게 다 막아놨는데.
자, 이것이 무엇이고?
어?
우와.
어?
가시다 가.
갓집이요, 갓집.
어.
이관이래, 이관. 그만큼 소중하지, 여기 물건이. 누가 써봐봐. 아니, 사진 많이 찍어서 애들 해가지고 사진 찍고 가고 그랬어.
지금 어울려.
예쁘잖아. 예쁘잖아.
괜찮나요, 쌤?
그죠?
나는 걸치게 되지 이렇게.
잘 어울려요.
쓴다가 아니라 걸친다가 되지.
맞아. 또 보여줄 거 있어요? 여기 무슨 책인지 알아요?
교과서예요?
그 수학 교과서 아니야?
응, 교과서, 수학교.
우와.
우와.
세 분이 산수로 바꿔줘가지고 나중에 수학으로 바꿔진 것이에요.
뭐?
그 우리들이 해방 직후 세 분.
다 봐도 돼요?
아, 봐요. 셈부.
오, 완전.
뭐야 이거 처음에.
해방 직후에 종이가 없어, 우리나라가. 해방이 돼가지고 종이가 없으니까 이렇게 책이 작아요.
단기.
가마를 타고
차곡차곡 모아온 삶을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건 또 다른 보람이죠.
아, 선생님 좀 쉬게 해주세요. 오늘.
네, 알았다. 그래, 시원한 에어컨 나오는 교실로 가자. <laughs> 네, 어머니 그럼 건강하시고요.
예,
저희 남아 저희 매년 여기로 봉사활동 오니까 오늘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세요. <laughs> 선생님 약속했어요?
예.
<laughs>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이요. 어쨌든. 근데 안 좋습니까? 나 혼자 적적히 있는 것보다도 이야기하고 모르는 거 수수께끼 저것도 하고 재밌어. 그 재미로 살죠. <laughs>
한 차례 손님을 지르고 나면 어느덧 점심 식사를 할 시간. 오늘의 메뉴는 죽순 초무침입니다.
지금 젊은 사람들은 나물을 무쳐도 그 일회용 장갑 끼고 그렇게 하는데 옛날에는 맨손으로 그냥 쭈물쭈물해서 먹었어. 그래도 뭐 병이 안 걸리대요. 응? <laughs> 그래갖고 그래도 그것이 더 맛있어.
할머니 손맛으로 만들어진 반찬이 정갈하게 밥상 위에 오르면 어김없이 아들이 찾아오는데요.
뭐 이랬어 아침부터?
이거 마당 다 풀 매버렸어 이제.
요즘 일하면은
그러니까 아침에 해야지.
큰 일 나, 큰.
생강밭 풀밭 좀 메고 요 마당 풀 메고 희한하게 안 돼, 안 없어.
낮에 하면 안 돼요. 일단 큰일 나, 아무튼.
죽을 일이 없어.
<laughs> 빨리 밥 주시죠. 죽순 했어요?
예, 저녁분들 귀한 거 다녀.
응?
죽순이 귀한 게 우리들은 안 귀해도 죽순 먹고 해서.
죽순이 맛있지.
아, 지구 각시 놔두고 나한테 와서 밥 먹는단 말이야. <laughs> 이상하죠?
엄마 밥이 제일 맛있거든.
<laughs> 수분이 엄마 들으면 어쩔 거야.
어?
너 만다 들으면.
아니요, 엄마 밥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인데 평생을 엄마 밥이 더 맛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반 효자고 반 불효자고 그래. 귀찮게 하는 거 보면 불효자고 또 야가 있으니까 반찬 한 가지 거야 무엇을 해놓을까 하고 만들어서 먹는 거 보면 효자고 그래.
나 안 먹으러 오면은 대충 드실 거 아니요?
그래 대충 그리고 시간도 모르고 먹고 그래.
그래. 그럼 내가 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마는 <laughs> 긴장감이고.
그리고 팔고 있는 걸 지 아버지가 보고 그랬어.
말이 잘 통하는 친구 같은 아들 외에도 가족들이 자주 할머니를 찾습니다.
이거야, 이거 뭐냐?
보고 싶어서 왔어. <laughs> 아니 갑자기 그만 막 이렇게 나왔네.
갑자기 이렇게 해야 만나지.
고마.
<laughs> 아이고 참말로.
아유 그래.
뭘 그렇게 먹게 됐어.
언니 좋아하는 과자.
아이고 예, 아이고 어머니 참말로.
기대기 하나 주고.
<laughs> 우리 동생 바로 내 손밑 81.
동생 언니고. 늙은이가 오늘 다리가 아파서 못 올 걸구만. 아이고 그야 언니 보고 싶어.
할머니, 일로 와. 손 잡아 할머니.
아이고 오니까 보겠다.
은찬!
우리 은찬.
세라 애기.
아, 할머니 알아?
이모.
알아?
잘 사요. 더운데.
그래, 잊어버렸어?
오랜만에 보는 증손주와 손녀, 큰딸까지 거창한 여름 휴가 대신 할머니의 집을 찾았다는데요.
잊어버렸어? 참말로 할머니.
응.
점잖게.
예.
그 알아 알아주고 온다.
아이, 조심해. 미끄러진다.
단골 할머니.
미끄러.
시골 호미기.
야!
곱게 쓸어놓은 마당에 4살 증손주의 웃음소리가 꽉 차면 이보다 흐뭇한 일도 없답니다.
꼬마 할머니가 가만 가가지고 뭐.
얘들이 없으면 또 안 돼야. 얘들이 있어야 그 피서지가 되지. 어른끼리 어떻게 무슨 재미로.
오순도순 가족들이 함께하는 여름밤 예쁜 마당 축제. 장작불이 빠질 수 없겠죠?
그럴까?
개나무가 약이요. 옛날부터 제일 아픈 사람들 제일 막판에 쓰는 약이라고 말이 있는 것인데, 이따가 봐봐요. 딱 연거 놓고서 불 딱 지르면은 하늘같이 불어요.
대나무 장작으로 향 좋게 구워낸 삼겹살. 좋은 음식을 자식들과 함께하는 건 언제라도 즐거운 일입니다.
자, 됐어요.
사람 사는 집에 사람이 없으면 그 집은 망하는 것이에요. 원래 예쁘도 그래요. 어쨌든가 사람이 와가지고 마당에 풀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북적거려야 되거든요.
아버지가 맨날
네, 그럴게요.
식사를 마치고 할머니가 분주해지는데요.
거치게 몰면 어떻게 아픈지 아주.
어디 가세요, 할머니?
장수풍뎅이 잡으러 가요.
장수풍뎅이가 나와요, 여기?
아, 요거 10시 넘고 그러면은 그 전주 불 밑에 뺑뺑 돌다가 딱 땅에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발이 우개로 가고 등이 땅에 닿으면 못 일어나요. 전화에다가 친구들한테
할머니 등에 업혀 시골길을 오갔던 손녀. 함께했던 그 추억을 증손주에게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할머니 여기.
있어?
두꺼비.
응? 어디 있어?
여기. 이제 봐봐 이거.
뭐야 두꺼비야? 요거는 귀가 있냐 뭐냐 우기가 뭐냐.
이거 두꺼비.
무섭다. 보기에 징그럽지 않아요. 징그럽게 생겼어. 나는 무서워서 손도 못 대지. 있어? 우와, 뿔 없는 것이네?
암컷이네.
안 맵네. 펴져 있네. 아까는 안 보이더만.
얘는
핑갱이구만.
할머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날아가보다. 아, 날아가보다. 어머, 큰일 나겠네.
오늘 밤은 풀벌레 소리보다 더 정겨운 소리가 마당 가득 채우겠네요. 다음 날.
아, 지 안 간대.
<laughs> 어제.
떼고
일정 때문에 먼저 가야 하는 손녀 가족이 아쉽긴 할머니도 마찬가지인데요.
또 승보니까 뭐 신경질 난다. 엄마야 더웠네.
할머니 우리 집에 놀러 와요 해.
갈래?
할머니 다음에 놀러 갈게.
뽀뽀해주고.
응, 응, 그래.
예뻐 가.
스마일 한번 해줘봐.
할머니.
우리 집에 와요. 더우니까.
가야 돼. 이제 할아버지를 놔두고 와서.
한참 빠빠 할머니 빠빠 앉아 할머니 빠빠.
빠이빠이. 빠이빠이. 은찬이도 빠이빠이.
응, 이.
증손주를 달래서 보낸 할머니가 또다시 바빠집니다.
할머니, 지금 근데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이 초가집 내 직장에 가요.
예?
내 직장에.
직장이요?
<laughs> 그렇게 늙어도 직장에서 좋겠다고. 나는 쌩쌩 놀고 뭐.
일주일에 3일 집 근처에 있는 문화재를 관리하시는데요.
방이 5개라고 여가.
그러니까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응. 응. 요거 2개, 저거 2개, 요거 5칸이네.
그래서 여기 5칸 겹집이라 그래.
응, 5칸 집이네, 요.
이제
손이 보태지니 청소도 일사천리. 힘들게 일하지 말라던 동생도 이내 초가집의 매력에 흠뻑 빠졌죠.
옛날에 사기 장독간. 이거는 사기 그릇 써 쓰는 거 깨지는 거.
줄줄이 놓인 장독에서 자매의 오래된 추억도 꺼내봅니다.
닦으려고 닦으려 해도 맨날 못 닦다. 저번에 이놈 닦아, 내가 닦아놓고는 한마 저렇게 이쁜 것을 내가 지금 자꾸 보고 그래.
누가 닦아놨네? 우리 저 날마다 장독 안 닦고 뭐라 캐잖아요.
그래.
맨날 하루에 막 장독 저거 씻어야 돼.
다 그래.
자꾸 이렇게 저기 반들반들해야 돼.
근데 요거는 이제
70년 전으로 돌아가 더 애틋해진 자매. 서둘러 초가집 청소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데요. 할머니 집에 있는 장독들을 청소하기 위해서라네요.
그 진짜 뒤쪽은 못 닦고.
또 뭐 다 놀아 그래서 만날
그래갖고
아니, 할머니, 이거 여기 장독이 뭐 이렇게 많아요?
장도 쭉 큰 데가 있네. 장도 있고 매실도 있고.
매실이고.
매실 요것은 아마 10년도 넘었네.
아 근데 오래됐다 진짜 장 갈아야 돼.
지금 요 삐뚤어진 장독이거든.
너무 그러면 애
이거 봐봐라고.
항아리가 숨을 쉬는
이게 항아리가 심으시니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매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저기 다 뭐예요?
매실 원액이에요.
매실 원액이요?
예. 그거 못 써, 엄마? 괜찮아요.
2005년이면 10년도 더 된 거네요, 그러면?
그러네요. 대체. 아, 대체 10년도 더 됐다.
오래돼 눌어붙은 비닐을 벗겨내면 10년 세월을 머금은 매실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어머니 방식.
괜찮아, 놔둬.
됐어요.
됐어. 빠져나오면 다 떠먹여 버려. 그 주둥이는 작잖아. 에이, 그러지 마.
이거 두 개 만들어야겠지?
엄마가 해야 되겠네.
손이 많이 가는 일이지만 꾸준히 매실 원액을 만들어 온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큰 맘 먹고 전라도에 손님들이 오는데 물이 바뀌면 배탈을 나니까 이것을 다 오신 분마다 한 병씩 주니까 밥 먹고 좀씩 좀씩 먹고 가셔요 라고 어머니가 오신 분마다 이렇게 사주는 거예요.
오전에 그래가지고.
이런 정성 때문일까요? 할머니의 집은 사시사철 사람으로 북적이는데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동아라.
이분들 다 누구세요?
모두
강골마을 구경 온 사람들.
구경으로 오시고, 좀 치유마을 구경으로 오신 분이고, 또 뭐 말씀도 듣고 싶어서 오는 경험자들한테 듣고 싶어서 오시고 그래갔죠.
호남대로 가봐야 살지 못하고 그늘
의장 내놔야 돼. 응.
나도 내가 우리가 알아서 할게.
여기 있어.
할머니 말 한마디면 알아서 척척 움직여주는 손님들.
의자 갖고 와.
할머니를 생각해서 해주지. 젊은 사람 같으면 해주겠어. 그래도 할머니라서 그냥 자기들 도와주는 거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니까 하는 것이고, 또 음식 같은 거는 또 할머니들 손맛으로 또 우리가 해줘야지 맛있고.
수저는 지금 언제 이러고 있을 수가 없어.
할머니 한 장 찍어 먹어볼게.
예, 그래요.
예.
짠가 안 짜요?
맛있어. 아니, 안 짜. 달콤하니 맛있어.
요거는 가족 같아요. 아까 그냥만도 당신이 담아준다고 지금 그랬어. 근데 한 가족 같아요.
어머니다 생각하면, 예, 다 똑같지 뭐. 어디를 가나. 예.
오늘 잠 못 자. 창군이부터 얼른.
시원한 여름밤을 위해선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다는데요.
남자들 소리 지르는 게 재밌어.
아, 좋다. 아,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시원하죠?
아, 좋아요.
나도 시원한 것 같으네요. 내 몸도 시원한 것 같아. <laughs>
여기에 시원한 매실이면 더할 나위 없겠죠?
아니, 이제 시원하다. 어휴, 어이구, 넘치 시원하게 그냥 잡어. 시원하게 잡어.
어머, 커피인가 봐, 언니.
아니, 매실, 매실.
몇 년 된 거예요?
10년도 넘어요, 우리 것은 다.
10년도 넘었어요?
예.
이거는 보약인데요. 저는 많이 먹을래요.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을래요.
이렇게 귀한 거 어머니 다 내놓으셨네.
많이 더.
조 할머니 건강을 위하여!
이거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아, 이 맛이요.
할머니의 푸근한 마음이 손님들의 오랜 피로도 녹이는 모양입니다. 다음 날 아침,
모두들 잘 주무셨어요?
네. 잘 주무셨어요.
네, 잘 잤습니다.
모기한테 안 물리고?
네, 잘 잤습니다.
모기가 도망갔어요. 할머니도 안녕히 주무셨어요?
예. 나는 그냥 골아 떨어져서 코로 들들 골고 자더라네요.
잘하셨어요.
덕분에 잘 먹고.
아침에 주무시고 나서 얼굴이 엄청 밝으세요.
예.
진짜 건강하신가 봐요.
잘 놀다 가요, 할머니.
잘 쉬고 갑니다.
네, 그렇게 할게요.
잘 먹고 갑니다.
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
울지 마시고.
저 간다고 울지 마세요.
몰란지도 몰라.
어?
그분께
그 큰 눈에서 눈물 나오면 안 돼요.
안 되지.
예, 울지 마세요.
예, 그럴게요.
잘 할머니 잘 갔다 오.
안 할게요. <laughs>
네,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이고, 재밌다. <laughs> 아이고, 얼마나 반갑게 해준가요. 누가 저래 주겠어요. 그렇게 할머니가 좋은가 몰라. <laughs> 다 자식 같고 손자 같고.
끝날 줄 몰랐던 인사만큼이나 길게 늘어진 수건들.
숫자를 세봤어요. 여기 사람이 몇 명이나 왔겠는가. 하나 가지고 두 명도 썼을 거고. 응?
이제 손님이 가고 난 다음에는
가고 나면 딱 수건이야. 아주 완전히 아주 멋지잖아요. 지금 이런 거 광경 못 보죠?
<laughs> 그러니까 항시 부지런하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니는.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것이 또 오래 산 비결이라 봐야지.
할머니 안 힘드세요? <laughs>
힘들죠. 그래도 재미로 하니까 좋아요. 지금 마당에 저기야 지금 수원 또 어서 오시오 지금 막 기다리고 있는 거야. <laughs> 풀이 기다리고 있어. 이혼시키겠구만. 저런 거 보고서 방에가 가만히 앉았을 수가 없어.
할머니, 그럼 언제까지 고택에서 사람들 맞이하고 계실 거예요?
죽을 때까지. 내가 내 힘으로 다리로 걸어 다닐 때까지는 내가 그래야지 어쩌겠어요. 나 없으면 누가 요거 지킬 거? 그저 걱정이네. 참 좋죠. 그냥 그저 사람이 오시면 반가워. 어쨌든가 사람을 보면. 언제 시간 있으면 한번 다시 올게요. 그 말이 제일 좋아요. <laughs>